물 샜나 봐야 되겠다. 아, 물. 내 이거? 아, 앞치마.
아, 이거 보조 배터리 충전해놔야 돼? 켜놔야 돼?
어. 너 먼저 먹어. 난 배가 안 고파서 좀 이따 먹을게. 네. 뒤에 보고. 딸기잼이 근데 저 로메스코 소스가 있어서 나 딸기잼 먹으려고 했는데. 먹어볼까?
자주색이 없는 거.
아, 거기 없어?
꺼내보려고.
거기 있을 텐데. 이렇게 먹어. 아니.
역시 파프리카는 생으로 먹는 게 아니다. <laughs> 그 소스로 만들어버리거나 <laughs> 구워 먹어. 그런 맛.
보이나? 얘 커피 어디 있어?
아, 맞다.
이거 껍질 다 벗긴 거지, 엄마?
네.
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.
토마토는 안 벗겼어.
토마토는 원래 안 벗기는 거 아니야?
아니, 벗기면 좋지. 싹 갈리면 몰라도.
야. 몇 개?
한 3개?
네 개? 세 개?
아니, 이제 봐가지고 먹어보고 좀 부족하면 좀 더 넣어도 돼. 가루 아니야 그거? 알이야?
알이야. 갈아야지.
5개 넣어 그럼. 그 다음에 레몬즙 그거 들어가? 아니잖아.
레몬즙 안 들어가? 아, 레몬즙은 딸기 잼 넣어야지.
거기 레몬즙 식초. 어.
와인 식초 넣으라는데?
소금 후추. 아니?
지금 끓이게? 어? 모르. 지금 로메스코 소스 만들어.
저녁 먹고 끓이겠다.
아, 딸기잼? 엄마가 끓인대.
로메스코 소스 하니까 간 좀 봐봐. 토마토로만 하고 파프리카만으로도 하고 섞어서 하기도 하고.
아몬드를 좀 많이 넣어야 되나?
아, 완전 처음 들어보는데, 로메스코?
모르겠어.
쳐봐, 인터넷에.
프랑스 저기야, 아니, 스페인 카탈루니아 지역에
스페인식 소스.
우리도 먹어봤나?
그래?
먹어봤겠지. 몰라서 그런가.
먹어봤을걸? 그 올리브 오일.
근데 이게 올리브오일 중요하지. 많이 씻어놨냐?
어. 됐고. 됐다?
냄비는 좀 그렇다.
이미 그래. 이미 이 초록색부터 <laughs> 그래.
근데 이거 어떻게 얘를 어?
아니 저쪽으로 해서 여기 딱 되지. 왜 이렇게 힘들게 해, 유진아. 뒤로 빼 이거를.
뒤에 자리가 없잖아.
아니, 그냥 해.
자리가 왜 없어?
내가 들고 있으면 되지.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닌데.
딱 해서 하면 되지.
응, 그래.
그래.
그러네.
근데 그래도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.
근데 이거 먼저 넣어?
뭐 아무 데나 넣으면 돼. 다 넣어. 아무거나 넣어.
막 튀진 않겠지? 이거?
팀은 너가 어떻게 하겠지.
물, 에?
나 왜 잼하는 건 안 찍어주는데?
어느 거야? 하얀색이야?
아니?
아니 뒤로 가.
가운데?
하얀색. 응. 거기 있잖아 뭐라고.
안 보여서. 가운데 거.
오.
여기도 떨어져 있어.
아, 그래?
이렇게 놔야 돼.
아.
아, 여기다가 반 숟갈?
아.
응. 이렇게 놓고.
이거 좀 많이 넣어.
응.
고소하게.
응.
프린트해서 가면 되니까.
네, 좀 더 넣을까?
아니요. 응, 좀 더 넣으세요. 좀이 아닌데.
열심히 써먹어야겠다.
응, 내가 섞을게, 엄마 손. 내가 섞을게.
아니.
그걸 써버리면 어떡해. 나도 먹어야 돼.
맛있다.
맛있어? 나도, 나도, 나도.
껍데기가 씹혀서.
지금 이거 한다고 <laughs> 지금 여기다가 이걸 넣는다고 지금 이거 꺼낸 거야?
얼마 안 돼 보여서. 하얀 거보다 블랙이 나을 것 같기도 한데.
맛있다 이거. 바로
쭉쭉 빼.
저번에 엄마가 많이 됐다 그래서 내가 일부러 일찍 넣었는데? 덜 하고 넣었는데.
저 뒤로 걸 수 있게 나사못 하나만 좀 박아주실래요?
안 해드릴까요?
예. 공간을 좀.
그러면 그리고 여기 그 주인 그 보호자도 그래서 7년밖에 안 됐는데. 자,
근데 이게 이렇게 원래 얇아?
그거 두껍잖아, 파프리카는.
그러니까. 근데 두꺼운 게 더 안 벗겨지나?
더 잘 벗겨지. 이게 껍데기 얇으니까.
이게 잘 벗겨지는데?
지금 저기 해서 그렇지. 울었지.
근데 잘 나와?
불어서.
역광 아니야?
역광이야. 이거 좀 가지고 와봐.
됐다?
그래. 이렇게. 됐어? 근데 안 보이자. 그래. 그렇게 해야 되는데.
<laughs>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.
아니, 이렇게 해야 돼? 이거 좀 치워봐. 이렇게 해야 되잖아.
그냥 조금만 찍다가 꺼. 오, 이게 되게 얇아서 막 찢어져. 너무 많이 구웠나? 막 살점까지 다 찢어지는데 이거 봐. 오.
<laughs> 너무 덩그러니.
아니, 어떻게 찍으려고?
아, 그래? 난 그냥 들고 찍으려 그래.
아, 어둡네, 근데 좀.
어두워?
이렇게 해야 눈빛 따기 편하다고 나중에.
아, 그래?
<laughs> 저것도 다 저렇게 내가 눈빛 딴 거 아니야, 이렇게 찍어서. 되게 어둡게 나오네.
내가 다음 주에 산미를 다시 한번 찍어볼게. 잘.
잠깐만.
어떤가요? 내가 찍고 있어.
좀 조밀하네요. 괜찮긴 한데 안 나오진 않은.
떡지진 않았어.
치워봤다.
이게 접은 거.
우리 미리 한개인가 봐.
안 접은 거 이제 해볼게.
응. 뭐야, 내가 찍어?
지금 찍고 있어.
응.
아니, 이쪽에서 찍어. 거기 찍혀? 안 찍히지?
아니요, 가야 돼요. 잘라요.
딱 여기가 반인가? 여기? 어? <laughs> 여기가 이렇게 됐지?
안 눌러져서 그래. 확실히 한번, 아이고, 씨, 보세요. 안 보여요.
접는 게 낫나, 그럼? 아, 이렇게 뜨게 잘랐지? 야. 얘는 더 조밀하게 나왔네.
쟤보다는, 그치?
헐. 신기하다. 얘랑 얘랑.
요건 접었고, 요건 안 접고.
아, 여기 위에 부분이 약간.
그러니까 이게 우리 밀이 단백질이 좀 약하긴 한데 이거 끈다?
네.
이쁘네.
실제로 보는 게 더 이쁘긴 하다.
이렇게 멋있는 화산의 벚꽃 거리라 그래.
거리가 너무 빨리 끝나.
저쪽 한 바퀴 둘렀다 올까?
<laughs> 아니.
11시 방향으로?
벌써 해가 넘어간다.
그러네.
뭐야, 금방 없어졌어.
저 주물 냄비에 하게?
어. 아, 오른쪽 서랍에 있어?
콩이는 왜 찾아?
아니, 안 오니까 그렇지.
콩이
콩이가 아픈 애가 아니었어.
아까 왔잖아.
어? 그래도 여기 없어? 어디 있단 말이야.
레몬 냄새.
여기잖아. 나 보면 몰라.
눈치 짜.
아.
응, 또 없어. 조금 봐야 되니까.
언니 손목이 기묘하게 구도가 기묘 무서워요.
아니, 어제요, 우리요. 아빠? 잠깐만, 내가 화장실 갔다 와.
약간 팔척 귀신처럼. 이걸로 하자. 이 영상으로 하자. 아까 그 컷신은 너무 무서웠고요.
근데 이렇게 해야 잘 나와.
이건 좀 무섭고요.
이렇게 해야 잘 나와.
작업은 이렇게 하고 찍는 거는 그렇게 <laughs> 다르게.
집이. 일단 얘 넣고 그다음에
언제부터? 오늘부터?
아프다가 이거 녹차래.
야, 근데 반찬 나오는 것 좀 봐.
그 레몬차 아니야?
그거 조금 번화가에 있거든, 그게?
약간 그렇게 해서
언제 또 가지러 와야 되겠네? 2, 3, 4도 지금 내내 거기 비추고 있어.
뺀 거지. 이상하게.
마늘 냄새가.
여기 넣으면서 지금 그냥 해.
아, 잠깐만. <laughs> 괜찮아.
응, 그냥 해.
빼면 되지.
응, 이거를 약한 불에 계속 얘가 익을 때까지 크림화를 하는 거지.
얘는 넣지 말고
얘 이래서 언제 넣어?
내가 지금 많이, 많이 넣었어 지금.
많이
내가 가를게 그럼. 아니야, 내가 할게.
너무 심심하지 않아 너?
<laughs> 뒤로.
아니 아니. 아, 알겠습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
그릇이 좀.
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에요?
받으시는 분은
너무 많이 뿌렸나?
연락처.
기다려.
몇 시에 일어났어?
바닥만 보이게?
응? 아니, 다 찍어도 돼. 근데 여기를 중심으로.
왔다리 갔다 하는데 나는?
응, 왔다리 갔다리 해도 돼. 자, 이제 묻힐 거야. 여기 나와?
응.
우유를 먼저 묻히는 거 맞지? 자, 우선.
우유를 먼저 묻혀?
응.
나는 같이 하는데 우유 묻히면 달걀이 묻니 안 묻지? 우유랑 같이 섞어서 하는 거지.
재는 거야?
어, 우유하고 달걀 설탕 다 섞어서 하는 거예요.
아, 그래?
어두워서 안 보이지? 묻긴 묻는다 그래도.
아니. 제가 물을 먹으니까 잘 먹겠지 또.
응.
달걀 다 먹겠는데? <laughs> 달걀 막 달걀을 조금 뿌려.
달걀 좀 더 구울까?
손 때문에 안 보였어.
됐어. 이거 좀 이따가
꺼? 응. 자, 지글지글 잘 되고 있어요. 아주 잘 지켰죠?
여기가 지글지글인데요.
아니요, 보여요, 이쪽에도. 위에만 담가놔도 맛있지, 됐네. 더 촉촉하니. 가까이서 찍어요.
내가 자국 냈어. 됐어? 다른 사람들은 버터에 하지만 우리는 올리브오일에. 다 됐어요. 이게 뭐야?
바로 탄다?
누구 거야?
오크라.
엄마 거야?
우수리.
아,
맞나 이거?
많이 줘. 자, 여기다가 메이플 설탕이랑 메이플 시럽을 뿌릴 것이야. 메이플 설탕 뿌려줄 사람.
젓가락 꺼내고 있을까요?
커피.
짤도 있어. 설탕 안 들어갔어, 여기?
조금 넣었어, 메이플 설탕.
조금 넣어서.
메이플 설탕이 많이 안 달아가지고.
근데 메이플 시럽 뿌릴 거니까.
그래. 이거 훅 나온다.
그니까.
손 떨리는 거지. 그냥 부셔.
아,
많이 먹으면 되지.
수전증 있다고. 됐어?
아니, 여기는 안 뿌려. 여기도 뿌려, 그냥.
아, 일단 안 어울릴까봐 한쪽만 뿌려봤는데.
아! 안 어울릴 수가 없지.
그런가?
먹어보자.
아, 여기 좀 닦자. 칼 가져와서 저기 해.
칼로 썰어서
썰어서 먹어.
먹어보자.
포크로 잡아야 되는데 젓가락으로 잡아.
내 안에가 촉촉하게 익었나?
요것만 잘라.
이거 알갱이들.
효모가 빠져나간 자리야.
사워도우 식빵으로 만든.
효모 흔적들.
아니, 그렇게는 크게 먹어?
징그러워.
나 반쪽만 줘봐봐.
아, 엄마 먼저 잘라다.
아, 그래요. 이거 줄게.
네, 네. 젓가락을 내가 싹 치워버렸네.
내가 가져갔어. <laughs> 엄마 거 쓰려고.
아, 그래? 나 먼저 먹어보려고.
먹어봐봐. 여기 더 찍어
어우,
안 잘렸어.
먹어도 돼. 아니, 그 또 집어도 그걸 <laughs> 집어.
어우, 훌렁훌렁해.
모자라면은 더 뿌려 먹어.
맛있어?
어때?
씹을 게 하나가 없는데?
너무 안 달다.
충분히 뿌려야겠네, 그러면.
많이 뿌려야 돼. 이건 단맛에 먹어.